지구를 위협하는 존재 소행성. 이 소행성이 지구와 충돌한다면 어휴, 상상만 해도 오싹한데요. 그래서 나온 소행성 유인 탐사 계획. 먼 곳에 있는 소행성을 달 궤도 근처로 이동을 시키고 이렇게 직접 가서 소행성의 암석과 토양을 채집해서 가져오는 건데요. 말로는 참 쉬워 보이는데 과연 가능할까 싶으시죠? 만약 이 프로젝트가 현실이 된다면 우리 지구는 소행성의 위협에서 조금은 안전해질 수 있겠죠?
네, 지금 보신 영상은 소행성 유인 탐사 모습을 담은 애니메이션입니다. 지난해 사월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는 지구 근처를 지나는 소행성을 포획해 달 궤도로 갖고 오는 계획을 발표했는데요. 교수님, 만약 이 임무가 성공을 한다면 달에 이어 두 번째로 인류의 손길이 닿는 천체가 되는 거죠?
그렇죠. 이제 인간들이 탐사한 천체는 뭐 소행성도 있고 화성도 있고 금성도 있고 하죠.
네. 네.
하지만 실제로 인간이 가서 발을 밟은 곳은 현재 달밖에 없습니다.
네.
아, 나사에서 지난 사월에 이제 소행성 탐사를 발표하면서 이 소행성 포획해 오는 거거든요.
네.
한 직경 한 칠 미터 정도의 작은 소행성을 아, 그 무인, 무인 우주선을 보내서 주머니 달린 그물 같은 걸로 이제 끌고서 오는 거죠.
네.
끌고서 이제 달 궤도 근처까지 옵니다.
아. 네.
거기다 놓고 이제 달 궤도 근처에서 안정적으로 돌게끔 만든 다음에 거기에 이제 그 오리온이라고 하는 유인 탐사선을 보낸 거예요.
아.
그래서 칠 미터니까 크지 않은 그런 소행성이 되겠죠.
아. 네.
그 소행성에 잡아다 놓은 소행성에다가 우주, 그러니까 우주선을 보내서 거기 유인 탐사를 하는 거거든요.
네.
그래서, 아, 근데 이제 이렇게 하려면 앞으로 한 향후 십 년 동안 한 이십억 불 이상의 돈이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돈이 필요하죠.
아. 엄청나게 많은 돈이 필요하네요.
그러니까 이십억 불 이상이니까 우리나라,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조 이상의 돈이 필요한 거예요.
네.
그래서 내년도 예산에만 하더라도 거의 그 우리나라 돈으로 한 그 천억 불 이상의, 천억 원 이상의 그런 많은 돈이 필요하거든요.
네. 네.
근데 이런 돈을 과연 나사에서 쓸 수 있을 것인가?
그러게요.
그래서 지금 미국 의회에서 좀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건 오바마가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겠느냐.
음.
지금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 과연 이것이 가능하겠느냐.
네. 네.
그러니까 나사에서 지금 이런 애니메이션을 갖다 고-, 발표한 거예요. 이렇게 재밌고 필요한 프로젝트를 왜 막느냐.
아.
그래서 미국 의회에서는 나사가 좀 더 많은 정보를 공개해라.
아.
정말 이런 소행성을 어떻게 포획해오고 이것이 어떤 이, 인류에게 어떤 도움이 되고, 어, 미국에 어떤 또 이제 플러스가 되느냐, 이런 것에 대해서 충분하게 의회를 설득하길 바란다라고 하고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아무튼, 어, 오바마가, 오바마 대통령이 내년도 예산에 일억 불 이상의, 우리나라 돈으로 천억 원 이상의 예산을 갖다가 의회에서 끌어내야 되고 앞으로 십 년 동안 미국 의회가 우리나라 돈으로 이조 원 이상의 예산을 승인해 줘야만이 가능한 프로젝트거든요.
네. 네. 그러네요.
예, 그래서 물론 이제 저런 소행성을 타-, 가져와서 탐사함으로 인해서 소행성의 지구 충돌을 예방할 수도 있고 또한 소행성에서 여러 가지 자원을 갖다 지구로 갖고 온다면 또 그만한 또 자원을 갖다 이제 확보하는 의미도 있겠죠.
네. 음, 기회가 되겠네요.
예, 근데 돈이 너무 많이 들잖아요.
네.
예, 요즘 같은 상황에 이조 원을 가지고 지름 칠 미터짜리 돌덩어리 하나 끌고 온다.
네.
모르겠습니다. <laughs>
네, 이렇게 현실적인 문제가 남아있지만 그래도 한번 연구를 해본다면은 또 다른 어떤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.
네. 그렇죠. 지구를 위협에서 구하는 그런 일일 수 있으니까요.
네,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와우 천문 영상 다음 시간에는 어떤 신기한 영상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기대하세요.